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사무엘상 팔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사무엘상 칠 장에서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했는데, 그새 그들은 이제 자신들의 왕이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왕을 세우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왕을 세우는 일이 어떠한 것인지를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왕의 제도를 가르쳐도 그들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고 계속해서 왕을 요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은혜를 받고 주만 바라보게 된 지가 얼마나 되었다고 그들은 자신들의 참된 왕 대신 하나님이 자신들의 왕인 복을 버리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자라나서 왕을 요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보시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은 왕으로 고백했다가 내일은 내가 그 왕의 자리를 찬탈하고 아니면 다른 것을 그 자리에 올려놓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너희 주인은 누구냐? 너희의 왕은 누구냐라고 그 음성을 똑똑히 듣고 그 질문에 네, 주님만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주님만이 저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시며 왕 되신 예수님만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의 참 주인이시며 참된 왕은 오직 주님 한 분뿐임을 증거하게 하여 주셨는데, 예언약한 저희들은 그것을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 양, 내가 왕인 양 행세하는 죄를 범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우리의 주인이시며 왕 되신 예수님만 꼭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새로 세워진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오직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그치고 속히 평화가 깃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는 전쟁이 이 땅 가운데 이 주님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생명을 우리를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신 참된 주인이시며 왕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